세상에서 가장 쉬운 경제 해설, 보이는 경제 TOP3의 유여울입니다. 우리나라의 1인 가구가 이제는 흔히 볼 수 있는 새로운 가구의 형태의 하나로 자리 잡았죠. 전체 가구의 28.6%를 차지하며 4가구 중 한 가구는 1인 가구라고 하는데요. 최근 KB금융그룹이 내놓은 2019 한국 1인 가구 보고서에 따르면 1인 가구의 노후 준비가 매우 부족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우선 1인 가구는 은퇴 후를 대비하기 위해 투자 저축 금액으로 매달 평균 123만 원이 필요하다고 여기지만 실제 투자 저축 금액은 57%인 약 70만 원에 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소득 구간별로는 필요 투자 저축 금액과 실제 투자 저축 금액의 차이가 제법 크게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연소득 4,800만 원 이상 고소득 구간에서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투자저축 금액이 월 162만 원이었지만 실제 투자저축 금액은 120만 원으로 필요치의 74%를 충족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비해 연소득 2,400만 원 이하 저소득 구간은 필요 투자저축 금액이 월 106만 원이었지만 실제 투자저축 금액은 31만 원으로 29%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지난해 기준 1인 가구가 보유한 평균 순자산은 약 1억 3천만 원으로 전년 대비 845만 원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체 가구의 경우 은퇴 준비로 부동산 임대소득, 주택연금 등 은퇴자금 출처가 다양했지만 1인 가구는 예적금이 61.6%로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1인 가구 생활자의 은퇴 예상 시점은 61.3세로 나와 지난해 설문조사보다 3.6세 빨라진 수치를 보였는데요. 1년 새 은퇴 예상 시기도 더 빨라지고 앞으로 1인 가구 수도 꾸준히 늘어날 것으로 보여 사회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이에 대한 현실적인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지난해 9.13 대책 이후 하락세를 이어가던 서울 아파트 가격이 33주 만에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강남 재건축 단지는 물론 신축 아파트를 중심으로 매수가 늘어나면서 주요 지역 아파트값의 상승에 따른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그럼 지역별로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강남 4구 아파트값이 0.01%로 상승 전환한 가운데 강남구와 송파구는 각각 0.03%, 0.02% 올라 지난주보다 오름폭이 커졌습니다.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 한보 미도맨션, 개포주공 1단지, 송파구 잠실주공 5단지 등 재건축 추진단지와 기존 아파트들이 고루 강세로 돌아섰고요. 송파구 잠실주공 5단지는 현재 전 주택이 9.13 대책 이전보다 높은 가격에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대치동 은마아파트 전용 면적 76제곱미터는 18억 원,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는 20억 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일반 분양이 임박한 재건축 단지들도 초강세인데요. 강남구 개포 주공 1단지 전용 면적 45제곱미터는 현재 호가가 18억 원으로 9.13 대책 이전 시세를 회복했고 지난주 보합이던 서초구도 0.03% 올라 지난해 10월 22일 조사 이후 36주 만에 상승 전환했습니다. 반포동 아크로 리버파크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는 현재 30억 원의 매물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강남을 제외한 서울 곳곳에서도 하락세를 멈췄거나 상승 전환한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양천구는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단지, 동작구는 흑석동 일대 저가 매물이 팔리면서 각각 0.03%, 0.02% 올랐고요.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14단지 전용 면적 71.4제곱미터는 현재 10억 3천만 원에서 10억 6천만 원 선의 호가가 형성되어 있고 흑석동 아크로 리버하임 전용 면적 84.9제곱미터는 15억 8천만 원에서 16억 원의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용산구의 아파트도 0.02% 오르면서 36주 만에 상승 전환했고요. 마포구도 2주 연속 0.02% 올랐습니다. 저금리가 장기화하는 가운데 국내 실물 경기가 악화하고 하반기 추가 금리 인하 소식까지 겹치면서 부동산으로 다시 돈이 몰리고 있다는 지적에 정부는 집값이 불안 조짐을 보이면 곧바로 추가 대책을 내놓겠다는 방침이어서 앞으로 서울 집값에 어떤 변동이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부동산 투자자나 실수요자 모두 향후 정부가 내놓을 추가 대책에 귀를 기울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증시 변동성이 커지는 요즘 안전자산인 금이 대체 투자 수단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 때문인지 지난 2014년 한국거래소가 개설한 KRX 금시장이 최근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KRX 금시장에서 거래되는 금 1g의 가격은 지난해 말 대비 13.5% 상승한 52,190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한돈인 3.75g으로 환산하면 19만 5,713원으로 시장 개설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일반 투자자들도 주식처럼 온라인으로 금을 사고 팔 수 있는데요. 이를 위해선 우선 증권사의 금거래 계좌를 별도로 개설해야 합니다. KRX 금시장에 상장된 금 상품은 100g과 1kg 골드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통상 1kg 골드바 거래가 100g짜리보다 16배가량 많다고 하네요. KRX 금시장의 장점은 유일하게 비과세되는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국가공인 금시장이라는 점인데요. 매매 차익에 세금이 붙지 않기 때문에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에서도 제외됩니다. 반면 금에 대한 간접투자 상품인 골드뱅킹이나 금상장지수 펀드 등 매매 차익은 배당소득으로 간주해 차익의 15.4%가 원천징수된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새로운 투자처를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대체투자의 장점을 지닌 금테크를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을 듯합니다.